안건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안건 상정 전에 드릴 말씀 있어갑니다.
아, 이렇게 말씀드려도 또 자꾸 네, 안건 상정하고 얘기하시도록 하죠.
안건 상정 일괄 상정하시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지나가지. 아,
그래요. 개별 상정하세요.
그렇게 하시는 분 여기 가서 이사장이 의장 하세요. 그러면
왜 자꾸 말이 많아?
의장의 생각이 맞다고 판단해서 일괄 상정할 수도 있고 개별 상정할 수도 있는 것인데 개별 상정하든 일괄 상정하든 뭐가 틀리는 게 있습니까?
독재를 하시겠다는 뜻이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사장으로서 제가 필요하다면 그렇게 할 테니까 그것이 뭐가 필요하냐는 얘기입니까?
독재하세요.
대의원들이 좀 도와달라는 얘기 말씀드리면서 안건 상정하도록
의견도 말입니까?
하세요, 하세요.
하겠습니다. 일 호연 정관 중 일부 개정안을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장!
네, 의견 청구입니다.
발언 있습니다.
아이, 시끄러워.
정관 중 일부 개정안을 별첨과 같이 개정할 것을 의결합니다. 제안 근거 정관 제이십 조 의결 및 심의사항 제사 호 정관의 변경, 정관 제이십일 조 대의원회의 구분과 소집 제삼 항, 정관 제오십오 조 정관 개정안의 발의 및 의결 절차, 제안 이유, 대의원 구십 인 중 육십칠 인이 정관 제이십일 조 제삼 항에 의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 일 별첨 정관 중 일부 개정안을 안 결정을 위한 임시대의원회 소집 요구서를 접수했습니다.
깜짝 놀랐네.
주요 내용입니다. 대의원 보궐선거를 위한 최소한의 개원인 규정, 전무이사에 대한 직책상 의미 명확히 규정, 대의원의 의견 및 심의사항 중 총회 의결사항에 대하여 대의원회 정관 변경 권한 범위 명시, 이사장, 부이사장, 이사 전원 발의 시 대의원 중 최연장자에게 대의원회 소집권자 부여, 이사회 심의 의결사항으로 선결일의 결정,
뭐, 근데 내가 발의할 건데, 내가 발의할 건데, 왜 할 거야? 응?
찬성,
본부 선거관리위원 승인 규정, 그다음에 타 지역 면허 개수와 오만, 오만 조합원 구십 인 대의원 정수를 감안하여 적정
찬성, 반대, 반대. 나머지 다 찬성. 두 개만 반대.
그, 이, 일괄 다 올라가서 다 같이 하는 거.
범위 내 육 인 이사 수 정원, 이사장 대의원 지부장을 선출하는 총선거를 동시에 치르도록 규정, 모든 직책 보유조합원 및 전무의 임기를 사 년으로 고정하여 통일하고 감사 및 본부 선거관리위원 임기를 별도 미규정하고 동시선거 원칙에 의거 재선거로 선출된 경우에도 임기 만료 시점은 통일, 집행부에 대한 불명확한 의미를 수정하여 명확히 규정, 시행일은 의결된 정관 개정안은 정관 제오십오 조 제육 항에 따라 서울특별시장의 인가를 받은 후 바로 시행한다.
응, 응, 응.
첨부된 정관 일부 개정안 보고드리겠습니다.
다 답.
네, 확인했어요.
그래? 응?
다 보셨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이 내용을 다 보셨다고.
음, 음, 음.
그러면 저 정관 개정안을
저기, 저기, 이 부분은요, 잘 아시다시피 삼 차 임시 대의원회의에서 토론을 많이 했습니다. 잘 알고 계시죠? 근데 어쨌든 간에 정관을 필요한 부분이 많이 있다. 아, 아쉽다. 그래서 육십칠 분의 대의원께서 서명을 해서 어쩌면 이것은 서면 결의나 마찬가지도 되는 겁니다. 바깥에서는 차순선이가 이 부분을 다시 상정했다고 그러는데 이게 아니거든요. 여신 의원 육십칠 분이 서명을 해서 올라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서면 결의나 마찬가지다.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참 고맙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의원님들께서 내 마음을 읽으셨구나 이렇게 판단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에, 어제도 간담회에서 집중 토론을 많이 했고요. 오늘도 이 부분에 대해서 자료를 많이 보셨다. 잘 보셨으리라 저도 믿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에, 아마 토론을 많이 하셨으리라 믿기 때문에 이렇게 좀 해주시는 걸 알고 계시고요. 아, 몇 분만 손드는 걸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예, 저, 저기, 여기, 예.
예. 아, 예, 뭐야? 바닥에 던져. 자꾸 던지는. 아, 아, 아. 예. 예, 중랑대의원 이남수입니다. 존경하는 동료 선후배 대의원님, 제십구 대 대의원 의정활동에 다 함께 동참해서 조합 발전에 함께 할 것을 말씀드리면서 본 의원의 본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 의원은 오늘 일부 정관 개정안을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전 이사장의 임기 다툼으로 벌어진 문제를 해소하기 위하여 정관 조문을 정확히 개정하고 재발하지 않도록 보완한 내용이고, 또 하나는 이사 연임 정원의 건인데 정관 일부 개정안에는 아홉 개 항 있습니다.
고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구일 제정된 조합 직제 규정 삭제를 통하여 조합 사무처리 효율성을 제고하고 기존의 전무이사 중심의 행정체계를 엄봉하였다. 실질 업무 공백 상태의 문화체육부와 문화체육본부장 직제를 삭제하고 기획본부장 산하의 정책위원회 직제를 삭제함에 따라서 문화체육부 정책위원회를 폐지함으로써 약 육억 원의 예산이 절감된 반면에 이사위원 정의는 정원은 약 일억 이천만 원의 예산이 소요되므로 예산 문제가 없다고 볼 수 있을 뿐 아니라 이사 정원의 건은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자로 전 이사장이 상정한 사실이 있습니다. 당시에도 오만 조합원수 대의원 구십 인 십육 개 시도조합 이사수를 비교하여 조합원의 여론을 반영하여 정원이 필요하다는 판단 아래 이사 정원의 건을 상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정관 일부 개정안을 대의원회에 상정된 이사 정원은 여러 요인을 감안하여 적절한 정원으로 판단되므로 본 의원은 일창으로 동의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여기 중간, 예.
그래, 씹창팔 해라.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선후배 대의원 동료 여러분, 비도 오고 코로나로 고생이 많으신데 이 임시 사 차 대의원을 참석해서 대단히 고맙고요. 불출조합으로 고생하신 이사장님, 용기 내신 오만 조합원을 대다수 표로 당선됐음으로써 충분히 조합원의 민의를 살펴서 잘 했을 거라고 믿고, 본 의원은 단약계 송재진입니다. 본 의원은 중랑 대의원 이남수 대의원 일 창 발언에 동의하고 이 창으로 찬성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여기.
안녕하십니까. 강북의 구성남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먼저 결론을 내기 전에 잠깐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우리가 제가 오늘이 제사 차 임시대의원회인데 간담회 포함해서 여섯 번에 걸쳐서 많은 대화를 하고 토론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사장님이 아, 여섯 번 했을 때 아, 대의원들한테 말씀하신 의중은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 충분히 아, 이해하실 거라고 믿고, 예, 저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은 어, 일부 조합원들이 한 예를 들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내지는 전화 내지는 여러 가지 뭐 왔었다는 건 찬성했던 부분 대의원들은 아마 그런 것을 많이 받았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설하고, 아무튼 저 이남수 대의원님이 일장하신 거에 대해서 저는 삼창을 하고요. 아, 마지막으로 건의를 해드릴 건 아까 뭐 이사장님 말씀하셨는데 이십 년도 결산도 아직 못했고 이십일 년도 예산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아, 생각으로는 일박 이일로 워크숍을 가가지고서 아, 하는데 단 백 명이 미만이 돼야 되니까 기존에 지금 여기 있는 직원들하고 나머지는 인원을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제 생각으로는 이번에 임명된 이사들 있지 않습니까? 이사들이 아, 근로봉사를 좀 해가지고서 아, 일박 이일 워크샵 가서 예, 결산, 예산, 그리고 그 나머지 여러 가지 부분을 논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은 제가 삼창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그 저기 에, 우리 대의원님들이 그 실현 육십칠 명의 이게 서명을 해서 안건이 다시 이렇게 형성된 부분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서면 결의나 전 마찬가지라고 사실은 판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창 나오셨는데 육십칠 분에 서명하신 분들은 에, 지금도 어쨌든 정관 개정안에 동의를 하시죠? 예, 그러면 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시라니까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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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육십칠 명의 의원님들이 서명해 주신 부분은 찬성하시죠? 자, 그러면 삼창이 나왔으니까 이 안건은 통과되도록 하겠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들었어.
자, 저기요, 앉아 계시고요. 앉아 계시고요. 앉아 계시라고요. 앉아 계시라고요. 저기, 제사 차 임시 대의원회를 마치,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잖아.